뉴진스를 이제 처음에 제가 빅히트에, 저는 이제 빅히트로 입사를 했어요. 소스가 아니라 빅히트의 CBO로 입사를 하게 됐고, 이제 뭐 제가 시간 순으로밖에 설명이 안 될 것 같아요. 저는 사실 경영권 찬탈을 뭐 무슨 계획하거나 의도하거나 실행한 적이 없어요. <laughs> 이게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<laughs> 여러분들도 저 직장인이거든요. 저 월급 사장이고, 월급 사장이 왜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해서 이 화근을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, 이 직장인이 자기 직장 사수가 마음에 안 들고 직장이 마음에 안 들고 이런 상황에서 직장에 대한 푸념을 할 수 있잖아요. 그런 푸념에 그것도 이 사람의 캐릭터를 봐야 되는데, 저희 부대표의 캐릭터나 저의 캐릭터나 이 대화가 저희가 진지한 대화인지 웃기는 대화인지 뭔지 전혀 감이 없으시잖아요. 그냥 저희가 이런 얘기를 했다가 뒤로 돌아가가지고 아이 무슨 야 80% 이거 하이브가 가지고 있는 이런 상황에 야 무슨, 저는 사실 이거 왜 이렇게 이런 얘기를 막 오가게 됐냐면, 사실 이거를 이해하시려면은 이 많은 스토리를 다 들으셔야 되는데 제가 성격이 급해가지고 저는 일단 그런 의도도 없고 한 적도 없다. 일단 우선 말씀드리고, 실제로 이게 배임이 될 수가 없어요. 저희 그래서 변호사님이 비유적으로 좀 설명을 해주실 건데.
네, 저희 민 대표님이 좀 피곤하신 것 같아서 배임 관련돼서 기사가 좀 나오더라고요. 저희가 관련된 그 카톡이라든가 이런 게 나온 것들 좀 봤어요. 봤는데 우리가 이제 배임이라고 하면 이제 회사의 가치를 훼손하는 어떤 행위를 실제 했을 때 그때 이제 성립을 하는 건데, 저희가 보기에는 그런 가치를 훼손하는 어떠한 행위도 그 민희진 대표님이 실제 기도를 했거나 뭐 의도를 했거나 누군가를 이제 실행에 착수했거나 했던 행위들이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. 제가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기사를 보고 이제 느낀 생각이, 보통 우리 예비죄라는 거 한번 들어보셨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배임은 예비죄라는 것도 없어요. 근데 가령 이제 뭐 살인 예비다, 뭐 무슨 예비죄 같은 것도 그 예비죄라는 것 자체도 어떤 그 실현을 할 수 있는 정도의 준비 행위에 나아가야지 예비죄가 되는 거거든요. <coughs> 전 모르. 그 정도가 돼야지 예비죄가 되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 이 건 같은 경우에는 그 정도도 아예 안 돼서 가령 예비죄가 있는 것이라고 하더라도 그 정도도 되지 않는 그냥 그 정도 얘기만 있었던 건데 지금 이제 배임으로 고소를 하겠다고 돼서 네, 고소장이 약간 기대가 <laughs> 됩니다. 네.
이게 사담을 갑자기 너무 진지한 뭔가로 막 포장해가지고 저를 매도하는 의도가 저는 사실 진짜 궁금하고요. 그냥 저는 거꾸로 제가 하이브를 배신하고 한 게 아니라 하이브가 저를 배신했다고 생각하거든요. 저를 써먹을 만큼 다 써먹고 이제 약을 다 빨 만큼 빨아서 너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너 이거 우리한테 고분고분하지 않지, 우리말 잘 안 듣지. 그냥 제 입장에서는 저 찍어 누르기 위한 그 프레임으로 정확하게 느껴지고 이 사람들이 언제부터 나를 이런 생각을 한 거지? 저 오히려 거꾸로 묻고 싶어요. 왜 제가 뉴진스로 엔터 업계 30년 역사상 2년 만에 이런 실적을 낸 적이 낸 사람이 없었단 말이에요. 근데 실적을 잘 내고 있는 주주들한테 도움이 되고 있는 계열사 사장을 이렇게 찍어 누르려고 하는 게 배임 아닌가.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프레임을 바꿔서 생각해보면 내가 무슨 죄가 있나. 저는 일을 잘한 죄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